공조기 기능들을 종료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어, 까먹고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첨부해드리는 이미지들을 순서대로 진행하신다면 어려움 없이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네, 제네시스 오너분들을 위해서 제네시스 커넥티드에 대해 설치 방법과 사용 방법, 그리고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출고하신 이후에 이 기능이 좋다라는 건 알지만 내가 설치하기 번거롭고 그리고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잘 몰라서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제네시스 커넥티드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는요, 오 년 동안은 이제 무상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나게 되면 유상으로 변경이 되거든요. 비용은요, 연 단위로 계약을 하게 되면요 오천오백 원이고요. 그리고 월 단위로 계약하게 되면은 만 천 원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치 방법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 안드로이드 유저는요 플레이스토어를 여신 다음에 마이 제네시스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이런 앱이 나오게 되는데 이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한 후에 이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회원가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화면에서 회원가입 눌러주시고요. 네, 모든 것들은 그냥 다 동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동의를 해주시고요. 휴대폰 인증, 본인 인증 해주시고요. 가입 정보 입력, 이메일 주소 입력하고 회원가입이 마무리가 됐다면 이제는 내 차량을 등록해야겠죠. 앱에서 이제 차량 등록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차량 info로 들어가서 connected 서비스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Connected 서비스 그리고 모뎀 정보 순서대로 터치를 하시게 되면요, 내 차량의 큐알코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를 찍게 되면 내 차량이 등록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제 커넥티드의 서비스 주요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원격 제어 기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기능은 원격 공조 제어 기능인데요. 여름철 또는 겨울철 차량 탑승 전에 미리 차량의 에어컨 혹은 히터로 이제 차량 내부의 실내 온도를 미리 설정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원격으로 키는 게 가능하다면 종료도 역시 가능하겠죠. 제가 첨부해드리는 이미지들을 순서대로 진행하신다면 어려움 없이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요, 원격 위치 전송 기능인데요. 휴대폰으로 미리 앱을 실행해 내가 가야 하는 목적지 정보를 미리 전송해 놓는다면 차에 탑승하자마자 내비게이션에 따로 검색할 필요 없이 목적지로 바로 이동할 수가 있겠죠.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이제 내 차의 현재 상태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선루프, 창문, 도어, 공조기 기능들을 종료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어, 까먹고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간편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원 콘텐츠 플랫폼을 구독 중이시라면요, 모바일 기기만 지원하는 이제 이용권을 내 차에 연동해서 무료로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제네시스 커넥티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제네시스 오너분들이라면요, 쾌적하고 네, 즐거운 드라이빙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